자, 이어서 Eleanor Rigby died in the church. 엘레아노아 릭비는 죽었다. 죽었는데 in the church, 교회에서 죽었다. 교회에서 죽었다. And was buried. 그리고 묻혔습니다. 그리고 묻혔는데 along with her name, 무엇과 함께, 그녀의 이름과 함께, 그녀의 이름과 함께 묻혔다. Nobody came. 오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 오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고 Father Mackenzie wiping the dirt from his hands as he walked from the grave. Father 신부, 그 이제 교회에서 이제 신부 이름 맥켄지 신부가 wiping 그 닦아내는 거죠. 뭐 여기서 뭐 dirt는 먼지니까 먼지를 닦아내고 있습니다. 먼지를 닦아내는데 from his hands, 그의 손들로부터 먼지를 터는 거, 먼지를 닦아내고 있는 중이다. 못 하면서 walks from the grave, 그 걸어서 온다. 걸어서 오는데 그 무덤으로부터 오면서부터 그의 손들을 턴다. No one was saved. 누구도 구원을 받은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구원받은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All the people, all the lonely people, 모든 외로움을 느끼는 사람들. All the lonely people, 모든 외로움을 느끼는 사람들. Where do they all come from? 그들은 모두가 어디로부터 오는 것일까요? 어디로부터 오는 것일까? All the lonely people, 모든 외로운 사람들, 모든 외로운 사람들. Where do they all come from? Where do they all belong? All them belong, 속하다는 뜻이고, 그들은 모두가 어디에 속하여 있을까요? 어디에 속하여 있을까요? 지금 그 내용을 쭉 보았고, 지금 이 내용은 이제 The Beatles, 비틀스 곡에서 Yellow Submarine, 뭐 노란 잠수함, 우리말로 뭐 Yellow Submarine, 거기에 들어가 있는 곡인데, 그 곡이나 그 어떤 구성 자체가 굉장히 좀 생각을 많이 하게 하고, 뭐 음악을 전문적으로, 클래식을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들도 다 굉장히 그 뭐 모차르트보다도 굉장히 더 이렇게 다 사람의 마음을 울린다, 그렇게 이제 평을 하기도 하는데, 그런 곡들을 쭉 같이 많이 들어보시기 바랍니다.